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새롭게 팔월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소망이 넘치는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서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다니엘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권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어, 보여주시는 상황, 허락하신 이스라엘 상황은 포로가 된 그 바벨론, 바벨론이 배경이 됩니다. 그런데 역사의 주권자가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보니 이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완전히 패망을 했습니다. 근데 이 절에 보니까 그 상황이 어떻게 된지를 말씀하는데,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이스라엘이 멸망을 하고 성전은 침탈당하고 거룩한 그릇들이 이방신의 창고에 들어갔는데, 그것들이 무슨 말이냐면 인간의 눈에 보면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대단해서 그렇게 한 것 같이 말하지만, 근데 성경은 주께서 넘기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이죠. 너무나 당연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입장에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바벨론은 한 발자국도 예루살렘에 들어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결국 세상의 악이 승리하는 것 같을 때도 하나님은 절대로 자신의 주권을 저들에게 넘겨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예전부터 지금 그리고 영원토록 주권자 되시는 분이십니다. 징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고 계시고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이해할 수 없는 현실, 현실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보면 생각해야 될 것이 그것입니다. 악인들이 형통한 것 같고 또 교회와 또 믿음의 사람들이 어려워지는 그런 일들 볼 때 하나님이 잠시 계신, 계시는 것 같지 않을 때에도 오늘 우리가 생각한 여전히 하나님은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정, 전략이 어떠한가 또 보여줘요. 사 절에 보니까 그 소년들, 바벨론은 그 유력한 자들, 어, 귀족들, 왕족들, 어, 그런 사람들의 소년들이었는데 그들이 바벨론 왕궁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사 절에 보니까 그들에게 후반부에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이 말씀합니다. 세상의 전략은 동기화시키는 거죠. 저들의 문화를 심어주는 거죠. 우리가 어, 일제 침략기 시대 때 그래야 했지 않습니까? 창씨 개명을 하고 단발령을 내리고 정체성을 지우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이스라엘 유능한 젊은이들을 선발해서 삼 년간 교육을 시켜요. 지식, 그들의 문화, 언어, 음식, 바벨론화 시키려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너희는 바벨론 사람, 바벨론 엘리트로 바뀐다는 것이죠. 저들의 정체성을 지우는 것이죠. 그리고 새로운 정체성을 덧입히는 거죠. 오늘날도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을 교묘하게 길들여가고 있다는 것이죠. 세뇌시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는, 어, 쉽게 접하는 매체를 통해서도 거기에 있는 가치관을 봐야 됩니다. 그들의 언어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을 버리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보니까 세상 사람으로 바꾸려는 그 흐름이 계속해서 되고 있지만 오늘 우리는 깨어나야 된다는 것이죠. 저들 보니, 그리고 오늘 분명하게 이 다니엘서를 통해서 알게 되는 처음 모든 모습은 세상이 우리를 바꾸려 할지라도 그 한복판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좋다고 현실을 외면하거나 준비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세상 속에서의 탁월함을 추구하되 동화되지 않고 신앙의 중심을 잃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들을 보십시오. 정체성의 위기 속에서도 기억해야 되는 저들은 뭐 하려는데요? 이름을 바꾸려 합니다. 육 절에서 칠 절, 우리 칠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런 것이 있어요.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 이렇게 이름을 바꾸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다니엘은 하나님은 심판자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벨드사살, 벨의 방백이다, 이렇게 바꾼대요. 하나냐의 뜻은 여호와는 자비라는 뜻인데 사드락으로 바뀐, 바꾼대요. 왕의 서기관이래요. 미사엘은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라는 뜻인데 메삭, 왕의 손님으로 바꾼답니다. 아사랴는 여호와께서 도우셨다는 뜻인데 아벳느고, 느보의 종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무엇을 노리는 건지 분명하게 보여지죠. 이름은 그 존재의 정체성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사람의 정체성을 지우게 만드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누구인지 모르게 만듭니다. 네가 하나님의 자녀냐? 라고 조롱할 뿐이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름이 바뀌었다고 해서 다니엘은 바벨론 사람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친구들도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부름이 바뀌어도 환경이 달라져도 제도가 억압해도 우리 신앙의 본질을 잃지 않기를 원합니다. 팔월이 시작됐습니다. 여전히 그러한 한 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환경과 여러 기타의 것들이 우리를 바꾸지 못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쇠퇴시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권자이시고 그분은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는 백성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을 시작하면서 혼돈의 시대 속에서 분명한 한 줄기 메시지가 부어지죠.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바꾸려 합니다. 그러나 그 정체성을 지키는 자는 결국 하나님께 쓰임을 받습니다.
우리 다니엘의 마음을 갖고 그 다니엘 심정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함께 기도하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 한 달 우리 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흔들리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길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동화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벨론 속에서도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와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사회와 나라 민족 살아날 줄로 믿으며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